안녕하세요, 충주꼬마입니다. 오늘 수요일날 롱다리랑 스키 타러 왔는데, 어우, 날씨 겁나 추워요. 영하 10 지금 4도. 근데 불구하고도 아침에 사람이 좀 있네요. 없을 줄 알았는데. 우리 일찍 롱다리랑 땡스키 타러 출발을 했는데, 너무 도착은 좀 9시 좀 넘어서 도착했어요. 들어가서 손바닥 인증하고 나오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요. 엄청 추워요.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되는.
이렇게 슬로프 이렇게 열어놨어요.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인증을 하고 나가서
손바닥을 센서에 인증되었습니다.
인증되었다고 합니다.
RF카드 리더에 놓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나가서 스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워요. 추워서
요즘에는 겁나 추운데?
그러니까 막 화면을 막 돌리고 있어요.
지금 찍어요?
찍고 있어요. 막 화면 <laughs> 움직이는 거야.
아니, 안 돼, 이건.
자, 정상에 올라가서 한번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초급 슬로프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제가 인스타 360을 사놓고서 올겨울에는 한 번도 안 찍었어요. 지금이 처음 찍은 거예요. 오랜만에 한번 찍어요. 화면 자체 안 찍고.
하나도 안 꼽히잖아.
햇볕이 있으니까 왜 티가 안 나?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오랜만에 인스타 360을 이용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 가볼까요?
던파크?
단파크 말고.
어디? 저쪽에?
네.
아, C3 가자고?
C3 말고 C3 옆에 어디지?
아, C1?
C1.
알겠습니다. 정상하게 바뀌었어요. 360으로 롱다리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올해 들어 처음입니다. 갑시다, 롱다리.
너무 좋은데? 몸으로 한다고 하니까 그래도 몸으로 체조도 해야지.
아, 뭐가
체조도.
이상한 건데.
아, 재밌다. 눈이 좋으니까. 점프 타지.
약간 다리다.
두 번째 이제 브라보 코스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고. 아이고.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안 추워요?
아니, 손이 시려.
손이 시렵긴 해. 어제는 그저께는 손이 하나도 안 시려웠는데 오늘 손이 시렵다, 그지? 그저께는 손이 안 시려웠는데.
근데 아침에 의외로 많네.
의외로 여기 사람 많네. 없을 줄 알았는데.
이거는 아침에 없었어요.
아니지, 지산도 좀 있었지. 그렇게 없던 거 아니었지.
근데 이전 때만큼
아, 여긴 더 넓잖아, 스키장이.
넓은 만큼
넓은 만큼 사람이 좀 더 있는 게 맞는 거지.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망하란 뜻이지, 스키장.
아니지.
<laughs> 일단은 둘이 만담을 주고 다가갈게요. 올라가서 다시 켜보겠습니다. 브라보 왔습니다. 달린 자리야, 또 워밍 안 하고 달린 자리야. 오늘은 괜찮아요. 눈 아직 잘 못하고 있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